우리 모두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찬양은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 주 믿는 나 남 위해 진실하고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 믿는 나 남 위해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해서 정결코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아멘. 우리 모두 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한 주일을 이렇게 잘 지내게 되었습니다. 복잡한 일, 또 답답한 일, 때로는 속상하기도 하고 눈물 나기도 하고 너무 힘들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신나기도 하고 그렇게 웃음과 울음이 교차되면서 희비로운 삶을 살았지만 주님, 그래도 이 한 주의 끝자락은 주님 앞에서 다시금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 마쳐질 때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마쳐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 진실하기 어렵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세상 환난 중에 온유하고 겸손하고 그렇게 섬기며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게 결코 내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성령을 부어주셔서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우리의 소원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제 내일 거룩한 주일을 바라보며 예배를 바라보며 이날을 준비하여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좀 쉬엄쉬엄 편안하게 그렇게 달려갈 인생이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주님, 모든 일을 정성스럽게 우리의 성숙함을 우리의 일의 열정 속에서 나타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 살펴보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우리의 말과 행실과 사랑과 그리고 믿음이 언제나 본이 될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주님 앞에 늘 엎드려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게으름을 멀리 벗어 던지게 하시고 부지런히 세월이 아깝지 아니하도록, 그러나 때로는 여유 있고 신중하게 살아가는 우리 말씀의 동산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고치심의 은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생각이 건강해지고 또 마음이 건강해지고 영이 건강하여지고 몸이 건강하여지고 우리의 삶의 곳곳에 건강한 것들이 넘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병 가운데서 간절히 낫기를 소망하고 또 수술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고쳐주시기 원하는 우리의 귀한 지체들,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놀라울 만큼 정말 기적과도 같은 이 일을 두고 함께 고민하고 고치고자 하는 사람들, 또 이 일을 두고 기도하는 모두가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찬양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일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건강과 명예와 안전을 주시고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 성실함과 근면함으로 저들의 수고와 땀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 서러운 일, 외로운 일, 복잡하고 고민스러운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빛을 찾으며 우리 자녀들이 이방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이 말씀을 듣고 보고 배우노라며 주님이 친히 가르쳐 주시는 귀한 말씀의 동산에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사순절 묵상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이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이 한 주 살아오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에게 칭찬하고 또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잘했다, 수고했다 말이죠. 그리고 또 여러분과 함께 살아가는 귀한 분들에게 한 주 살아오느라고 수고했다고 고생했다고 여러분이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 이제 사순절이기도 해서 제가 이 십자가의 은혜로 여러분의 한 날 한 날이 good day가 되기를, 복음의 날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여러분에게 이렇게 선사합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사순절 열 번째 시간입니다. 어느덧 사순절이 이제 사분의 일이 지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나눌 묵상의 주제는 율법 교사, 율법 교수님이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가말리엘, 당대의 아주 훌륭한 그러한 학자입니다. 이 가말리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묵상하고자 합니다. 주된 주제는 조심하자는 얘기입니다. Be careful 맞나요? 좀 조심하는 삶. 어디에 조심해야 될까? 그것은 사람에 대하여 처리하는 일과 관계를 갖는 것에 대해서 신중하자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묵상집 이 내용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서원은 참 아름답습니다. 뒤로는 부드러운 산이 받쳐주고 앞으로는 맑은 물이 감싸 휘둡니다. 서원 입구에 선 나무들은 오랜 세월을 고스란히 품고 서 있죠. 건물들은 소담하지만 어느 하나 허투루 있는 게 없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려고 가장 좋은 자리를 고르고 귀한 나무를 심고 건물 하나하나를 정성스레 지었을 지극한 마음이 보입니다. 서원에서 가르치고 배우는 바탕은 경이었다지요. 자, 무엇보다 먼저 선생이 학생을 공경하라고 했습니다. 사람을 공경하는 것, 어쩌면 그것이 모든 가르침과 배움의 시작이며 끝이 아닐까요? 오늘 묵상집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 도산서원 등등 어, 여러분이 우리가 사는 곳에 시골에 조금만 가면 서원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도 어, 서원 몇 군데를 이렇게 갔다 왔는데 참 공부하기 좋은 곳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원은 글을 배우는 곳이라고. 요즘으로 하면 학교죠. 그런데 참 고즈넉하기도 하고 또 그 학당의 내음이 절로 탁 풍기는 생각을 사려 깊게 생각할 수 있고 깨달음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더라고요. 근데 무엇보다 우리나라의 가르침의 주된 이념은 공경이었습니다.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공경하고. 그래서 우리 어릴 때부터도 그런 걸 배웠었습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늘을 공경해야 한다. 위로 공경을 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것. 이게 우리나라 교육의 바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너무 직업적이고 돈을 벌어야 하고 취업적인 것에만 너무 이게 어릴 때부터 어, 되어 있어서 이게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교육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사람 되게 한다라고 하는 걸 잊지 말아야 하거든요. 적어도 어, 뭐 저의 생각입니다. 교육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또 다를지 모르겠지만 목회자의 입장에서 적어도 말입니다. 물론 평생을 해야 되겠지만 유치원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사람됨에 대한 것을 가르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취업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어, 앞으로 우리 사회가 밝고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전부가 다 이제 돈 버는 기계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얼마짜리 기계가 될까? 얼만큼 돈을 버는 기계가 될까? 이렇게 느껴져서 말이죠.
자, 어, 뭐 더 얘기하자면 가슴이 아프니까요. 자, 요만큼만 하고요. 묵상지 계속 보겠습니다. 바울은 소아시아 남부 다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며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였습니다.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도 받았지요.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엄격한 율법 교육을 받았습니다. 열성적인 바리새파 사람이 되어서 교회를 없애는 데 앞장섰지요. 그런데 바울의 선생님은 누구일까요? 바울은 가말리엘 문하에서 배웠다고 합니다. 가말리엘은 힐렐의 손자라고 알려져 있는데 예루살렘에는 유명한 두 율법 학파가 있는데 바로 힐렐 학파와 샴마이 학파입니다. 어떤 이방인이 한 발로 서 있는 동안 율법을 말해달라고 했을 때 강경파 샴마이는 막대기로 그를 내쫓았다지요. 하지만 온건파 힐렐은 그를 내치지 않고 네가 하기 싫은 것을 남에게 시키지 마라고 대답해 주었답니다. 다른 사람을 거울 삼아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자신을 비추어 보라고 부드럽게 충고한 것이죠. 할아버지 힐렐의 가르침은 가말리엘의 몸에도 배어 있었나 봅니다. 공의회에서 대제사장이 사도들을 신문하며 회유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들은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면서 굽히지 않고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격분한 이들이 사도들을 죽이려고 했지요. 그때 가말리엘이 나섭니다. 그는 사람들의 흥분을 가라앉히며 사람을 함부로 다루어서는 안 된다고 설득합니다. 혹시 사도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인지도 모르니 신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말리엘의 말을 듣고서 그들은 사도들을 때리고 경고한 다음 풀어줍니다. 바울의 스승 가말리엘은 신중한 사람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다른 사람의 마음 자리에 설 줄 알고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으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자는 선생님을 닮, 닮는다죠. 교회를 없애려는 열정에 불타오르던 바울이 회심할 수 있었던 것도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도 다 그 바탕이 있었군요. 조심하라. 내가 하는 일만 고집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아야 한다. 우리도 배워야 할 가말리엘 선생님의 귀한 가르침입니다. 어, 어, 사건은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어, 복음을 전하는 일들과 기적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공의회에 끌려오게 됩니다. 공의회에서 공의회 회원, 의원들이 제자들에게 이런 일은 하지 마라. 어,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런 신흥 종교, 유대인들에게는 유대교 외에 이런 신흥 종교들을 이단 취급했고, 예수님조차도 이단 악마로 어, 마녀 사냐, 사냥 당하듯이 그렇게 십자가를 지신 거니까 제자들에게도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나쁜 짓 했느냐? 우리가 우리는 사람을 고쳐주는 일을 했고, 그리고 사실을, 사건, 진실을 얘기했다. 더한 것도 없고 덜한 것도 없고 어, 있는 진실을 얘기했다. 그리고 이 진실은 어, 팩트죠. 팩트이고 이 팩트를 이야기하는 것이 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을 두려워하는 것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과 어느 것이 옳다고 생각하냐. 우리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공의회 의원들이 기분이 나빴죠. 뭐 이런 것들이 있어. 그리고 야, 이 사도들을 죽여버리자라고 할 때에 그 의원 가운데 어른이며 중요한 위치에 있는 가말리엘 이 의원이 일어나서 얘기한 겁니다. 어, 이보시오 형제들, 사람 죽이는 일이 쉬운 일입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어, 저들은 분명히 팩트를 얘기한 건 맞고, 그리고 저들이 하는 일이 어쩌면 하나님이 하는 일인지 우리는 모르지 않습니까? 어떻게 딱 단정을 짓겠습니까? 만약에 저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면 우리가 막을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저 사람들을 죽이는 일에 신중해야 됩니다. 말을 그렇게 쉽게 하면 안 됩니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이제 의원들이 그런 것 같다. 그래서 그냥 풀어주자니 가오가 안 살고 하니까 여봐라, 이, 이놈들을 끌어다가 뚜까 패고 그리고 내보내라. 그래서 태형에 맞고 나서 그리고 나오게 됩니다. 이때 어, 태형을 당하여 맞고 나오는 제자들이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찬송하며 나왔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맞으면 우리 같으면 아, 기분이 나빠갖고 이씨 복음 전하다가 두드려 맞기로 아파 죽겠네. 아까진기 발라줄까? <laughs> 안티프라민 발라줄까? 그럴 텐데 그러지 않고 아, 감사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이런 일을 당하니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 그 이제 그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 학자이고 율법학 성경학자니까 그냥 단순히 지식만 전하는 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조금 전에 묵상집 보면서 우리가 알듯이 힐렐 학파라고 하는 이 힐렐 쪽에서 나오는 율법 어, 교사인데 어, 이 가말리엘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그겁니다. 어, 무조건 어, 잣대를 딱 들이밀고 거기서 빗나가면 무조건 없애버리고 또 강경하게 나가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좀 더 신중하게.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 정치인들, 정치에 계신 분들 여러분, 또 이런 정치를 따라서 말씀하는 우리 시민 여러분, 이 당이 저 당, 저 당이 이 당에 대해서 여러분 말씀하는 거 함부로, 팩트가 아무리 팩트라 할지라도 신중해야 하는데 팩트도 아닌 것을 팩트로 여기면서 이렇게 말 막 하는 거 위험합니다. 보다 신중하게. 특히 여러분 사람을 감옥에 보내거나 사람을 어 이렇게 음 우리나라 이제 아직 사형제도가 부활되질 않았는데요. 사람을 죽이는 일 같은 거 쉽게 얘기해서는 안 되죠. 어, 저부터도 그렇고 매우 조심해야 할 일입니다. 아, 저런 거 빨리 죽어야 돼. 우리가 사회적으로 아주 막 악한 사람이라고 여겨지는 뉴스 보도에 나오는 막 그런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흉악범이라 할지라도 사람을 죽여야 한다라고 말하는 이 말에 우리는 보다 깊게 생각해보고 그리고 신중하게 생각해봐야 한다. 자, 사람의 관계도 그렇고요. 우리 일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일들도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하고 딱 끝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이 일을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내가 왜 너를 도와야지? 라고 한다면 제가 이렇기 때문에 이 일을 도우셔야 한다라고 하는 이런 정리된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무조건 주세요 다구다구 하지 말고요. 내 삶에 오늘 내가 왜 밥을 먹어야 하며 오늘 내가 왜 숨 쉬어야 하며 하나하나 다 생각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적어도 내 삶의 가장 핵심된 줄기, 오늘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이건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모든 일에 말과 행실에 좀 신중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신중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를 차분하게 여러분이 받을 수 있고 또 주님께 요청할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 않게 하옵소서. 작은 사람 하나, 어린아이라고 해서, 영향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서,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라고 해서 함부로 대하지 않게 하시고 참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존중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인격과 인격으로서 그들의 인권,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이들을 정성을 다해 사랑할 수 있는 다음 세대를 위하여 정말 다음 세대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그들에게 다가가고 그들을 위하여 복음의 문을 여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